좀 추워가지고.
유수는 신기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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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에요. 제가 지금 촬영하면서. 네, 폼이 엄청 예뻐요.
더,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Yasinyadeok 빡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의정부에 있는 회룡 유소년 야구단에 왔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주장, 그럼 간단하게 회룡 유소년 야구단에 대해서 소개. 자,
저희 회룡 유소년 야구단은 이천십사 년도에 창단해가지고 지금까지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공을 굉장히 예쁘게 잘 던지는 선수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확실해요?
네.
네 명 누구예요? 그 네 명. 유소년 야구 최고 스피드가 백칠 킬로미터 깰 수 있어요? 여기 여기 마지막 한, 남은 한 명.
네.
백칠 킬로미터 깰 수 있어요?
네.
진짜?
네.
와, 화이팅! 그럼 한번 가볼게요. 화이팅!
네!
오케이.
야망주.
자, 이제 시작할 건데 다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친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좋아. 네, 본격적으로 이제 공을 하나하나 뿌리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이름은 정우빈이고 이제 사 학년 열한 살이 됩니다. 그리고 야구 경력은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오케이. <laughs> 좋아, 그렇게 응원해줘야 돼. 공을 힘을 좀 모았다가 잘 던지는 것 같아요. 쫙 모았다가 딱.
타자들 삼 구 삼진 잡았을 때랑 루킹 삼진 잡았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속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팔십삼! 뭐 아직 힘이 안 붙어서 그렇지 공을 잘 때려요 지금. 팔십칠!
야망주.
오케이, 다음 투수는 이제 한 학년 위죠. 오 학년인 투수죠.
어, 이름은 이재호고 나이는 이제 오 학년입니다. 경력은 일 년 됐습니다.
자, 재호 한번 가볼게요. 칠십삼! 칠십칠! 약간 스피드는 떨어지는데 이제 아직 힘이 안 붙어서 그렇지 폼은 되게 예뻐요.
저의 장점은 힘을 잘 모으는 것 같습니다.
칠십이!
야망주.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육 학년이 되는 박경호라고 합니다.
어, 고학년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육 학년 투수. 오, 사이드. 오, 사이드야. 오, 폼 예쁘다. 오. 오, 이게 사이드 투수고 처음이에요. 제가 지금 촬영하면서. 네, 폼이 엄청 예뻐요, 진짜.
타자와 상대할 때 볼넷을 주지 않고 승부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의 장점은 팀이 필요할 때 올라가서 막아내고 내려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나 노린 거야? <laughs> 괜찮아. 굉장히 잘 던지는 거야. 폼도 예쁘고, 알겠지?
네. 저희 주무기는 커브이고 타자들이 치기 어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그럼 커브 한번 가봅시다. 어.
야망주,
자, 이제 대망의 회룡 유소년 야구단 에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열네 살이 되는 우지원이라고 합니다. 야구 경력은 한 삼 년쯤 됐습니다.
빨리 이번에 이제 마지막인데 응원 더 빡세게 해줘야 돼. 예. 자, 준비됐어요? 예. 자, 응원 한번 갑시다.
야망주.
좀 추워가지고, 아우, 잘 던져. 백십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신기록, 신기록.
와우.
직구 스피드도 좀 빠른 편이고 변화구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중요한 시점에 잘 막을 수 있는 것이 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구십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제가 체감으로는 지금까지 <laughs> 찍었던 친구들 중에 가장 빠른 것 같은데 속도가 너무 안 나와.
볼넷을 주지 않고 만루나 중요한 상황 때 올라와서 삼진을 잡고 중요한 순간을 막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구십삼. 아, 백이 안 넘어가네. 진짜 엄청 잘 던져, 진짜. 근데 그 뭐지? 주무기가 직구지? 슬라이더. 슬라이더? 그럼 슬라이더 한번 던져볼까?
주무기는 슬라이더이고
오. 아, 진짜 못 치겠다.
슬라이더를 던질 때 타자들이 제일 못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백칠 킬로미터 좀 깨고 싶었는데 스피드가 좀 안 나와서 좀 아쉬웠습니다.
꿈, 미래의 꿈이 뭐예요?
저는 대한민국 일 군 프로야구 주전 되는 게 꿈입니다.
프로를 잘 가서 메이저리그까지 가는 게 꿈입니다. 한국 프로야구 일 군에서 영구 결번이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일단 프로리그를 잘 가서 프로에서 잘해서 메이저리그를 가는 게 꿈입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더 좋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잊지 마세요.